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이천이십이 년식 로드킹 스페셜 모델이고요. 컬러는 Midnight Crimson 컬러입니다. 어, 이제 이월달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제 곧 있으면 삼월달 본격적인 라이딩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현재 다음 주 날씨만 보더라도 어, 기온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출고를 앞두고 있는 분들의 이제 예약 상황을 보니까 현재는 그나마 일주일에서 십 일 이내로 어, 날짜가 잡히고 있어요. 하지만 삼월이 되면 이 주 또는 삼 주 혹은 그 이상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돈을 다 주고 구입을 하더라도 어, 삼 주에서 한 달 동안 기다렸다가 출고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극성수기 초반에는 출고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아, 지금처럼 조금 한가할 때 미리 구입을 해야지만 오래 기다리지 않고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식 재고, 특히나 이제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혜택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구입 가능한 컬러는 지금 보고 계시는 Midnight Crimson 컬러하고 어, 스페셜 컬러가 있죠? 아펙스 블랙이라는 컬러 두 가지만 구입이 가능한 상태예요. 일단 금액적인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아, 지금 시기를 놓치게 되면 아마도 출고되는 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지금은 조금 서둘러서 구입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할리데이비슨 구입할 때는 꼭 김태영 대리를 찾아주세요.